안녕하세요. 무료 스포츠 중계 오션TV입니다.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. 그럼 지금부터 2월 18일 J리그 추천픽을 공유해드리겠습니다. 세레소 오사카 알비렉스 니가타 추천 배팅 승패 세레소 오사카 승 핸디 마이너스 1.0 세레소 오사카 승 언오버 2.5 오버. 도쿄 우라와 레드 다이아몬즈 추천 배팅 승패 우라와 승 핸디 플러스 1.0 우라와 승 언오버 2.5 오버. 교토상가 FC 가시마 앤틀러스 추천 배팅 승패 가시마 앤틀러스 승 핸디 플러스 1.0 무승부 언오버 2.5 언더. 산프레체 히로시마 콘사도레 삿포로 추천 배팅 승패 산프레체 히로시마 승 핸디 마이너스 1.0 무승부 언오버 2.5 오버. 그럼 앞에 4경기 잠시 보고 가겠습니다. 비셀고베 아비스파 후쿠오카 추천 배팅 승패 비셀고베 승 핸디 마이너스 1.0 무승부 언오버 2.5 언더. 요코하마 FC 나고야 그램퍼스 추천 배팅 승패 나고야 그램퍼스 승 핸디 플러스 1.0 무승부 언오버 2.5 언더. 가시와 레이솔 감바 오사카 추천 배팅 승패 가시와 레이솔 승 핸디 마이너스 1.0 무승부 언오버 2.5 오버. 사간도스 쇼난 벨마레 추천 배팅 승패 사간도스 승 핸디 마이너스 1.0 무승부 언오버 2.5 언더. 그럼 앞에 4경기 잠시 보고 마치겠습니다.
You to listen, I need you to hear, and don't show any fear.
더 많은 정보가 궁금하시다면 오션TV에서 확인해보세요. 회원 가입 없는 무료 중계, 동시 4채널 송출, 라이브 스코어, 드라마, 영화, 뉴스 등 모든 지상파 실시간 채널 중계, 구글 스토어에서 앱을 다운받고 편리하게 이용해보세요. 지금까지 오션TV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 건승하세요.
We are heroes tonight.